LG 에어컨 이제 뭘 해야 되냐? PCB 커버를 벗겨야 되죠. PCB 커버를 벗겨야 되는 이유는 앞으로 요 첫 번째 이 커버, 이 첫 번째 패널 이 자체를 벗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뭘로 되어 있냐? 여기 보시면 리모컨 센서 그리고 디스플레이 등이 있죠. 예. 그래서 요 리모컨 센서 디스플레이가 뭘로 되어 있어요? 당연히 여기 커넥터로 연결되어 있겠죠. 그리고 요 바람 날개, 예, 이 바람이 불어오는 이 날개 요 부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뭘로 되어 있어요? 스텝 모터. 예, 스텝 모터. 모터긴 한데 일정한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터를 스텝 모터라고 합니다. 스텝 모터도 당연히 여기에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겠죠. 그래서 커넥터를 빼지 않고 이 프론트 패널, 겉 패널을 빼려고 하면 선이 여기서 걸려가지고 굉장히 힘든 상황으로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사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하나, 또 여기 나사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사 떨어지고 커버 벗겼습니다. 커버 잠깐 밑으로 내려놓고 이제 잠깐 설명할게요. 아까 방금 벗긴 나사는 이 정도 크기의 나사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나사가 어떤 크기의 나사였는지 한 번씩 봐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제 위쪽을 보면 이 프론트 패널이 연결된 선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이 연결된 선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나오는 거니까 요 보시면 됩니다. 볼게요. 이렇게 잡혀 있죠, 여기가. 예, 잡혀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열어서, 열어주시고 선을 이렇게 빼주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가닥이 한 곳에 묶여 있네요. 지금 보면 여기 하나 왔다 갔다 합니다. 예, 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보입니다. 이거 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입니다. 이것도 예, 이렇게 빼줬습니다. 3개. 예, 그래서 3개 이거 뺄 때 손으로 처음에 잘 못 뺄 수도 있는데 롱 노즈 살짝 사용하셔도 훨씬 쉽습니다. 일단 3개는 뭐에 관련됐다? 프론트 패널, 하나는 디스플레이, 하나는 스텝 모터, 하나는 이 파란 거 한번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예, 습도 센서나 뭐 그런 센서일 확률이 높네요. 예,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까지 프론트 패널 커넥터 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